지금 핸드폰을 이용하시는 분이라면 카카오톡 이용 시에 원활한 접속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요. 혹시나 핸드폰이 고장이 났나? 이상하다. 와이파이가 이상한가? 핸드폰의 화면만 만지작 만지작 하고 계실 텐데요. 오후 3시 30분쯤부터 카카오톡 모바일과 PC 버전 모두 메시지 전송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카카오톡뿐만 아니라 카카오택시, 카카오페이, 카카오맵 등 카카오와 관련된 거의 모든 어플들이 현재 사용할 수 없습니다. 카카오 측에서는 현재 데이터 센터 화재로 카카오톡을 비롯한 카카오 관련 서비스에 장애가 발생했다고 밝혔는데요. 전 국민 대부분이 이용하고 있는 카카오 서비스, 막상 이용할 수 없게 되니까 정말 불편한데요. 카카오는 지난 4일에도 카카오톡 접수 오류가 발생해 약 30분 만에 정상화가 된 적이 있는데요. 이 소식 전해드리는 이유가 저처럼 핸드폰에 문제가 생긴 줄 알고 계속 만지작 만지작 거려도 해결되지 않으니까요. 데이터 센터 복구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